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오, 이게 뭐냐면은 그 방금 전에 그 여기서 빼낸 겁니다. 아까 전에 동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요거는 온수, 요거는 냉수, 요거는 아직 비닐을 안 뜯은 새 겁니다. 어, 온수를 이렇게 보면은 와, 완전히 어, 미세한 녹이 가득 쌓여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요게 온수, 냉수, 냉수는 요 바깥에는 좀 그런데 안쪽은 괜찮죠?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좀 이제 어, 녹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상태는 아니다. 좀 큰 것들이 좀 껴있는 요런 상태다. 요런 식으로 이해가 됩니다. 왜 그러냐? 냉수는 관을 교체를 했거든요. 본관을 교체를 하니까 확실히 녹이 줄어, 줄었다고 보여집니다. 아마도 이게 어, 온, 냉수관을 아직 교체하기 전, 전부터 제가 써고 있, 있어 가지고 이렇게 됐을 수도 있어요. 방금 전에도 갈았는데 약간 여기 녹들이 이렇게 쭉 보이죠. 처음에 그 압력 같은 것 때문에 퍽퍽 하면서 이렇게 녹이 쭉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음, 어, 이쪽은 그나마 좀 덜 그래도 나왔어요. 나왔는데 어, 이게 바깥에서 물이 안쪽으로 이쪽으로 통해서 이제 어, 실제 쓰는 물이 이렇게 이쪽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이쪽 바깥에서 물이 들어가서 이쪽 구멍으로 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필터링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온수는 아예 먹으면 안 되는 거죠. 어, 물론 뭐 이 물을 먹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온수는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아, 정말 이 오래된 아파트, 낡은 아파트는 이 빨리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이게 재건축하기가 정말로 힘들어요. 저도 재건축하는데 한 십일 년 정도 이렇게 한번 봤는데 실제로 지금 재건축하고 있고요. 와, 이제 착공을 했는데, 와, 어, 그 내부 갈등도 너무 심하고 또 정부에서도 재건축을 못하게 하니까 실제로는 수많은 사람들이 뭐 집주인이든 뭐 그걸 전세나 월세를 세입자든 어쨌든 아주 나쁜 환경에서 살고 있다. 지금 서울에 얼마나 많은 아파트, 그 서울 같은 경우에는 한 팔십 퍼센트가 아파트에 사는데 이 아파트가 대부분 삼십 년 이상 된 아파트거든요.
뭐 구십 년대 지어진 아파트 거의 없을 겁니다. 거의 보면 팔십 년대, 뭐 칠십 년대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된 아파트에서 이런 녹물을 먹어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이걸 집값이 오른다고 해서 재건축을 못하게 막 방해를 하죠. 정부에서도. 어, 정부에서 방해를 안 해도 그 단지 안에 소유주들 간에 또 막 싸워가지고 실제로는 보통 한 이십 년 정도 걸려요. 사업을 하는데 이십 년 더 걸려, 더 걸립니다. 제가 경험한 곳도 어, 완공까지 이십일 년이 이제 지금 예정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재건축을 하라고 해도 사실은 이십 년이 걸리는 마당에 이게, 이게 정부에서 막으니까 정부에서 밀어줘도 십 년은 훨씬 걸릴 것 같아요. 뭐 사업성을 굉장히 높여준다면 몰라도 뭐 예를 들어서 어, 삼 종 주거용지가 용적률 삼백 퍼센트인데 어, 사업용지를 막 바꿔주면서 막 팔백 퍼센트씩 나게 해서 뭐 돈을 엄청나게 벌게 막 정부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지 않는 이상에는 재건축은 빨리 될 수가 없는 거죠. 좀 용적률 좀 올려주고 빨리빨리 재건축 좀 하게 해주면 안 되나 싶기도 해요. 왜냐, 요즘에 그 양적 완화를 한다는데 양적 완화와 똑같은 거죠. 용적률을 완화시켜주면은 그게 바로 그 양적 완화와 똑같은 효과를 가져와서 경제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엎어져 있는, 엎어질, 엎어진 거죠. 엎어진 건데 이걸 다시 살릴 수 있잖아요. 돈이 도니까. 아, 좀 그렇게 좀 해주면 좋겠는데 그게 좀 잘 될까 좀 의심스럽네요. 뭐 그렇게 절대 안 하겠죠. 지금 정부의 성향을 보면. 그럼 뭐 앞으로도 이 정부가 계속 가면은 뭐 십 년 이상, 이십 년은 우리가 모두 오래된 아파트에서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 사실 뭐 서울만 오래된 아파트겠습니까? 어, 세계 대도시들, 뉴욕, 파리, 런던 이런 데 가면은 다 막 백 년 정도씩 된 건물이니까 그 뭐 오래된 아파트에서 살아야 되는 게 이 바로 수도에서 사는 사람들의 이 숙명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싱가포르를 보면 또 그렇지 않은 것 같고요. 물론 뭐 싱가포르도 만들어진 지가 그렇게 오래된 나라가 아니라서 어쨌든 간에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녹물을 먹어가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 녹물이 이런 아파트에서만 먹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음식점을 가잖아요. 수많은 음식점들, 길거리에 있는 빌딩들, 그 빌딩들도 보세요. 최근 지어진 뭐 빌딩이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있는 사무실에 보니까 녹물 때문에 궁금해서 이걸 설치를 해봤더니 녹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가만 보니까 전부 다 그 수도 배관들이 스테인리스관으로 완전히 다 교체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가능한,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막 되게 오래된 뭐 이십 년씩 삼십 년씩 어떤 거는 뭐 육십 년은 아니라 육십 년대에 만들어진 아파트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이니? 와, 그럼 육십 년이나 됐네요. 와, 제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게 천구백육십 년이 엊그저께 <laughs> 이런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세월은 빠르고 녹물은 많이 먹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세월을 먹은 만큼 저 사람 얼굴이 왜 저 빨갛냐, 시커멓냐, 녹물이 먹어서 시커멓다. 이 혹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나이가 먹을수록 사람들 얼굴이 좀 시커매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녹물을 먹어서 얼굴이 시커매진 거, <laughs> 이러면 또 아니라고 하겠죠. 어쨌거나 녹물이 인체에 뭐 좋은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뭐 녹물을 먹고 뭐 백 세 장수를 했다 이런 사례는 저도 들어본 적이 없고, 상식적으로 녹물이 뭐 철분만 먹어서 몸에 좋으면 모르겠는데 헤모글로빈이 뭐 높아지고, 근데 실제로는 녹물의 그 각종 그 오래되면서 썩어 뭐 시커먼.